우리가 하느님의 구원 계획을 우리 생각에 따라서, 우리 선입견에 따라서 마음대로 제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도 제외시켜서는 안 된다. 우리 가톨릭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보편적 교회다. 모든 사람이 이 교회로, 이 구원회로 초대받았다. 이 구원에 초대받았음을 믿고 그에 따라서 활짝 열린 마음으로 활동하는 교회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선포하는 데 있어서 그 누구도 제외시켜서는 안 된다. 80년대에 제가 한 4년 동안에 서울구치소가 서대문에 있을 때, 지금은 저기 사당동 넘어서 저기로 넘어갔지만은 정말 이 사회에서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이렇게 제거시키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도 제가 세례주고, 김수환 추기경님이 견진성사 주죠. 또 이 사람들이 사형 집행될 때 제가 가서 또 성사 주고, 고해성사, 성체성사 다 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어요. 어디 갔습니까? 하느님 나라 갔잖아요. 하느님께서 이 사람들도 구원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 몇몇 내 마음에 친한 사람들만으로 결코 제한해서는 안 된다. 우리 마음이 열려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한 구절을 보면서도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예언자들, 사제들을 부르셨습니다. 종으로 부르셨습니다. 또 천사들도 충실한 종으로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주님의 종으로서 부르심을 받고, 그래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느님의 백성이 하느님을 충실히 섬겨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섬기는 사람들, 이미 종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봉사자들이에요. 이 교회 이 9,000명의 신자들입니다. 이 신부 셋이서 뭘 해요? 이 성당이 깨끗하게 아주 질서 있게 계속 움직여 나가고 또 끊임없이 예비자들이 옵니다. 성당 안에서 또 성당 밖에 신자 아닌 사람들 가운데서 여러분이 주님의 종으로서 살아서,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결국 하느님을 섬기려고 성당에 발을 들여놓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더구나 새로운 계약으로 모인 사람들 아닙니까? 성경에서 끊임없이 하느님과 사람들이 계약을 맺는데 계약이 파기됩니다. 왜? 계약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하느님께 배반하니까 계약이 파기되는데, 이제 주님의 종인 예수님, 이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다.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 결혼한 사람들 어떻게 사는 거예요? 왜 살아요? 같이. 그냥 자식 있으니까 할 수 없이 그냥 노예처럼 삽니까? 그 결혼한 그 특별한 계약을 계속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깨지면 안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 교회라는 것은 새롭고 영원한 계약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이다. 나는 너희의 하느님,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그래서 바로 주님께서 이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미사 안에서 우리가 바로 우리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하느님과 맺은 백성입니다. 항상 새롭게. 그렇게 이 영원한 계약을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과 맺고 그 계약 안에 머물도록, 그렇게 하느님을 충실히 섬기도록 주님의 종이 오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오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가 지체다. 예수님과 하나 되었으니까 우리가 주님의 종 아니냐? 주님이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부르시니까 그분의 뜻에 따라서 살아야죠. 주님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의 주도권 속에 이루어진 부르심으로 우리의 삶은 시작된 것이고 우리의 삶은 거기서 완성된다. 나의 능력에 의해서 주님의 부르심이 좌우되는 게 아니다. 그분의 주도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저는 이번 사순절 특강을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사야예언서 이 내용을 많이 좀 들여다보지요. 그러면서 이제 지나온 제 삶을 이게 되돌아보면서 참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고통스러워요. 어떤 때 그냥 다 도망가고 싶어요. 그냥 밤중에 어떻게 짐이라도 싸가지고 갈 데도 없어가지고 그냥 갈 데도 없어요. 우리 부모님한테 옛날 같으면 부모님한테 가면 된다 그러는데 그 하늘까지 내 힘으로 어떻게 갈 수도 없고 가면 또 돌아오지도 못하고 그냥 여기 있자 있는데, 그런데 왜냐하면 내가 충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나 나라는 존재는 또 나의 임무는 내 자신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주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나에게 임무를 맡기셨다. 그러니까 주도권 주님에게 있는 것이지 나에 의한 것이 아니다. 내가 얼마나 잘했냐 못했냐, 내가 성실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그래서 그 부르셨다는 사실에 의해서 내 삶의 가치가 있는 것이다. 내가 마음 먹고 아, 신부 돼야 되겠다. 내가 어떤 신부가 돼야 되겠다. 얼마나 열심히 했다. 그래서 잘했어. 100점. 아, 못했어. 빵점. 이렇게 내 삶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평가를 내리는 것이 아니다. 주님 때문에, 그래서 주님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나의 삶의 가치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내 삶의 의미, 내가 이거 좀 사는 게 정말 보람이 없구나. 아니, 보람이 있어요. 왜? 주님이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맡기신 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세례를 받고 또 혼인 특별한 축복을 받으면서 세상 한가운데서 굉장히 어렵게 살아갑니다. 제가 더 부러워할 정도로, 저를 여러분이 부러워할 정도로 너무 고생 많이 하고 살아가요. 왜 그렇게 하고 사냐? 여러분들을 바로 그 어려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부르셨다. 주님의 종으로서 살도록 부르신 거 아닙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자식 낳고 나면은 자식이 종이야? 부모가 종이에요? 부모가 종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세상 한가운데에서 얼마나 부대끼면서 정말 섬기냐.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잉태되었을 때부터, 즉 운명처럼 나의 존재 깊은 곳에서부터 하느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이로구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신 것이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모님께 잉태되신 것도 하느님 아버지의 부르심에 따른 것이다. 우리도 하느님 아버지께서 부르셨다. 성령께서 함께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지 않았냐, 하느님 아들과.